신규 캐릭터가 몇 가지 더 추가적으로 등장을 하기도 했고요. 현재 메타를 알고 성장 방향을 결정하는데 티어표는 재미로 보는 것도 있지만 모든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달라진 티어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자체의 기준은 무소과금 유저분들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1200% 패키지까지만 사시는 분들, 그리고 가끔씩 전용 장비 패키지 정도만 사시는 분들까지 여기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캐릭터들을 하나씩 알아볼 텐데, 일단 여기 대기실에 하라크와 쌍둥이를 놔뒀어요. 아무래도 시즌 초반에는 둘 다 쓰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진급이 중요한 건 둘째치고 레벨이 올라간다면 내가 가진 덱에서 이 친구들이 투입이 됐을 때 비아그라처럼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고, 어떤 캐릭터가 있을 때 조합이라든지 배치 이런 것들을 너무나 따지다 보면 확실히 쓰기 힘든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OP 캐릭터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렇게 나오자마자 내 점수를 올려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OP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하락 같은 경우는 사실 현재 조금 애매합니다. 나왔을 때 바로 뽑아서 잘 썼다면 그럭저럭 어느 정도 쓰긴 했는데, 아니에요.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이거 좀 더 써야 돼요. 지금 하라크가 이름을 잘못 지어서 그런지 너무 빨리 지금 하락해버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괜히 옛날 어른들이 작명소 가서 이름 돈 내고 짓는 게 아닙니다. 이름을 잘못 지은 것 같고 상당히 힘이 많이 빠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하라크의 주요 사용처라고 한다면 꿈세계인데 여기서도 이제 쓰이는 곳이 세네 군데밖에 안 되고요. 탈리사처럼 완전히 빠져야 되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운신의 폭이 좁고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몸값이 있는데 여기서만 쓴다고 해서 잘 쓰인다고 볼 수는 없는 입장이라는 거죠. PVP에서도 좀 쓰던지 스테이지에서 불도저처럼 다 밀어버리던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단순히 꿈세계 세네 군데에서만 쓴다고 해서 하라크 입장에서는 이게 잘 쓰인다고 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점성술이나 길드 코인을 모으시고 있으신 분들은 쌍둥이를 뽑는 게 좀 더 유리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쌍둥이 이제 서포터라서 메타라든지 조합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들 밥그릇 싸움이 제일 중요해요. 스모키, 칼라, 카투투카 이런 애들끼리 싸워가지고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무조건 필수로 서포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쌍둥이가 이 서포터 싸움에서 한 자리를 밀고 들어갔습니다. 확실하게 밀고 들어갔고 스테이지에서도 고점 덱을 보면 전부 다 쌍둥이밖에 안 보여요. 그리고 챔피언 아레나에서도 좀 쓰이고요. 어쨌든 꿈세계뿐만 아니라 현재 여러 방면에서 많이 쓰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굉장히 value 값이 높다고 볼 수가 있는데, 하라크를 못 뽑고 재화를 모아두신 분들은 쌍둥이를 쭉 뽑아서 사용하시면 이번 시즌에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서포터기 때문에 이번 시즌뿐만 아니라 이제 대체할 만한 캐릭터가 나오지 않는다면 뭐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서포터들은 좀 안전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몸빵이 어느 정도 되는 레벨에 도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화 플러스만 돼도 적절히 잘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뽑을 만한 각이 보이신다면 쌍둥이를 빠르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플루스토라든지 이런 것들이 신화 플러스로만 되어 있어도 쌍둥이부터 빨리 뽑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플루스토나 이런 것들이 챔피언 플러스가 된다고 해도 쌍둥이 자체가 들어오는 덱을 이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이 캐릭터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덱 파워 자체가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캐릭터들이 진급 한 단계 더 올리고 전무강화 5강 정도 더 시킨다고 해서 크게 데미지가 늘어나진 않겠지만 이러한 캐릭터들은 들어오게 되면 혁신적으로 딜을 많이 늘려줄 수가 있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시즌 중반부쯤에 준비가 되신다면 제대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캐릭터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S급 캐릭터를 보면 이 두 가지 캐릭터밖에 뽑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메인은 당연하게도 이번 시즌도 주문속도 좋고요. 스킬 구성 자체가 너무나 사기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잘 쓰고 있고 PVP라든지 모든 콘텐츠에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모키는 저는 다른 캐릭터가 여기 오는 거를 용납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칼라라든지 이런 캐릭터는 여기 오면 안 됩니다. 이 두 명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가 없어요. 스모키가 이제 이 게임에서 하고 있는 역할을 따지면 엄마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스모키도 전무 강화를 올려주면 올려준 만큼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고요. 전무 강화 효과를 잘 볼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만 다른 캐릭터에 밀려서 전무 강화를 가장 늦게 시켜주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스모키도 황금결정 잘 먹을 줄 알거든요. 출시 자체도 게임이 오픈하자마자 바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글로벌 서버까지 따지다 보면 거의 1년 가까이 지금 해먹고 있고요. 꿈세계, 챔레나 그리고 스테이지에서 우리가 후긴이랑 AD 두고 막 이렇게 싸우다가 이런 식으로 덱을 한 번씩 바꿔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저것 다 안 되다 보면 결국에 돌아오는 게 스모키예요. 그러니까 스모키 놔두고 플로스터 이렇게 둘러싼 다음에 로안이랑 나라 이런 거 넣어가지고 고엽제로 다 처치하는 이런 방식을 쓴다든지, 아니면 에이론으로 이제 몰이 사냥을 해가지고 스모키 근처로 오게 해서 어쨌든 스모키를 활용한 고엽제로 다 사냥을 하는, 최종적으로는 이 방식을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엄마 같은 존재라고 할 수가 있고, 저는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캐릭터 하나만 뽑으라고 한다면 스모키를 뽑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모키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입니다만 뉴비 유저 판독기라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모키 스모키 하는데 진짜 이름은 스모키가 아니죠. 진짜 이름은 스모키와 루보미르키입니다. 스모키와 루보미르키인데 이제 이 full name을 듣고 조금 불편하셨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게임을 하신 분들이고요. 이게 이제 아무런 느낌이 없다, 무통주사 맞은 것처럼 감각이 없다 하시면 전 뉴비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게임을 하면서 캐릭터들을 하나씩 알아가고 이름을 알아야 이게 뉴비를 벗어날 수 있어서, 혹시라도 이제 복귀 이벤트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이름이 좀 헷갈리실 정도라면 너무나 극초반에 접으신 거기 때문에 해당 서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수 있어서 신규 서버로 가셔서 시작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S급 캐릭터는 이 두 가지로 놓을 수가 있고, 현재 상태로는 여기 옆에 누구도 들어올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은 이제 A급 필수 캐릭터인데, 에디는 언제나 시즌 초반에 잘 쓰이는 것 같고 시즌 초반이 끝나도 한 번씩 나와서 캐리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에서도 굉장히 잘 쓰고 있죠. 별명이 애황인데 역대 픽업 캐릭터들을 다 제외하면 스모키와 에디는 정말 중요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필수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고, 플루스토도 이제 건너뛰면 안 되죠. 아무리 쌍둥이가 좋다고 해도 플루스토를 건너뛰시면 안 되고 이것까지 다 뽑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쌍둥이나 하라크 이런 것들을 뽑는 조건이 플루스토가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근데 플루스토의 진급이 중요하겠죠. 최소한 신화 플러스까지는 되어 있어야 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쌍둥이나 이런 캐릭터들은 들어오기만 하면 일단 딜 자체를 엄청나게 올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루스토를 챔피언까지 올려서 이렇게 쓰는 것보다 여기서 투자하는 2장, 그리고 챔플에 투자하는 4장, 이렇게 합치면 6장인데 이거 6장 합쳐서 쌍둥이 뽑는데 쓰시면 한 장만 더 뽑으면 이제 쌍둥이 신화 플러스거든요. 그래서 플루스토 신화 플러스인데 챔피언 플러스를 가는 것보다 그냥 쌍둥이로 신화 플러스까지 뽑는 게 전체적인 이득을 봤을 때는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플루스토 진급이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고, 신화 플러스 이하라면 쌍둥이도 안 되고 하라크도 안 됩니다. 무조건 신화 플러스를 달성을 하고 그 다음에 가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은 소니아입니다. 소니아도 굉장히 잘 쓰죠. 저번 시즌에 좀 잘 쓰여가지고 어지간하면 이제 뽑으시는 게 좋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 시즌 들어와서 이 정도까지 잘 쓰일 줄 몰랐어요. 굉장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소니아가 이제 환불도 받았었죠. 이제 skill tooltip 때문에 소니아로 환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다시 뽑거나 아니면 SSR 교체권이 있으시다면 좀 바꾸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소니아도 A급이라고 볼 수가 있고, 꿈새 자체는 잘 쓰이는데 이제 스테이지라든지 PVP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챔피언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시즌2의 트라이브 특성이 너무나 강력해서 소니아를 쓰지 못했는데 이제는 이 트라이브 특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챔피언 아레나에서도 어느 정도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꿈세계 캐리 머신이고 챔피언 아레나에서도 좀 쓰이는 이런 중요한 캐릭터라서 현재는 핵심 메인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라도 마찬가지로 메이 다음에 바로 픽업으로 나왔죠. 둘이서 상당히 잘해먹고 있는데 칼라도 꿈세계에서 잘 쓰이고 있고, 뭐 탈리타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끊어져서 이제 근접 캐릭터는 못 쓰기 때문에 그쪽에선 좀 빠지긴 하지만 쌍둥이가 나왔어도 아직까지 잘 쓰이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자기 밥그릇은 잘 챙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론이 예전에는 여기 B급에다가 많이 놨었는데 A급에다 놔도 될 것 같아요. 필수 캐릭터라고 봐도 될 것 같은 게, 저 이제 에이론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초반에 무조건 갖추고 있어야만 스테이지를 잘 밀 수가 있어가지고 이 친구를 가는 데까지 발판이 AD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타시 같은 중간 발판이 생겨서 에이론을 진급시키는 데까지는 좀 한숨 돌릴 수 있는 것 같고, 울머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있으면 좋지만 에이론 하나만 있어도 현재는 어느 정도 덱 구성을 맞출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테이지가 주력 캐릭터긴 한데 PVP에서도 잘 쓰이고 있고요. 적절히 컨텐츠에 맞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이제 에이론을 자동차와 비교를 해보자면 자동차의 에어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 에어컨 없어도 다 갈 수 있거든요. 다마스는 에어컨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 운전 잘 하잖아요. 근데 없으면 너무 불편해요. 이제 어느 정도 시간도 흘렀고 갈수록 재화를 모으는 게 예전만큼 부족하지가 않아서 에이론도 필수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빨리 만들고 10강을 찍어줘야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한 단계 진급을 시켰고, 지금까지 공로와 업적 그리고 지금 사용되는 횟수를 봤을 때는 충분히 여기 있어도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보유하고 있으면 굉장히 잘 쓰이는 캐릭터들을 보면 탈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 A급에 올라가도 충분합니다만 여기다 놓은 이유는 오직 하나예요. 다른 반신악마에 비해서 단순히 우선순위가 좀 밀립니다. 그러니까 플루스토를 갖추고 탈렌을 갖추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탈렌 같은 경우에는 신화 플러스까지만 딱 찍기만 하면 진짜 맛있게 쓸 수가 있거든요. PVP에서도 다 쓸어버릴 수가 있고 엄청 잘 쓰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가는 게 힘들어서 명함만 가지고 있다든지 레전드 플러스까지만 찍고 가지고 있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많고, 이제 지금도 쌍둥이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플루스토를 신화 플러스까지만 찍고 혹은 챔피언까지만 찍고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으신 분들이 탈렌을 신화 플러스로 찍을 거냐 아니면 쌍둥이를 신화 플러스로 찍을 거냐 이렇게 했을 때 쌍둥이를 가져오는 게 여러 방면으로 봤을 때 좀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밀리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필수 캐릭터라고 한다면 최대한 빠르게 갖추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많이 들어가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지만 탈렌 같은 경우에는 완성만 되면 잘 쓰일 수 있어도 어느 정도 조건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탈렌은 여기다 배치를 시켰고, 타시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내려왔어요. 이제 이 친구를 쓰는 곳이 PVP밖에 없습니다. 스테이지에서도 좀 쓰긴 하는데 타시가 없어도 충분히 다 극복이 가능하고요. 어떻게 보면 중간다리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에이론 덱을 갖추기 전까지 타시를 엄청나게 잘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일반 아레나 100위권 내외에서는 아직까지도 타시 보유 여부에 따라 승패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캐릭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예전에 S급까지 갔다는 걸 생각을 하면 티어가 많이 내려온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가지고 있으면 좋은 캐릭터긴 하지만 전무 강화도 10강 정도로만 시켜주고 적재적소에 잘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미안이랑 카이는 여기 있는 메인 서포터들, 1군 서포터들을 제외하면 이 친구들도 무조건 신화 플러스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뭐 카이 같은 경우에는 10강을 시켜주면 좋긴 하지만 여기까지 시켜줄 만한 여력이 없기 때문에 5강 정도로 가지고 있고, 다미안도 5강을 시켜주면 그때부터 힐이 생기기 때문에 둘 다 5강만 시켜줘도 굉장히 잘 쓰이는 서포터입니다. 이제 카투투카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에 굉장히 많이 쓰이다가 점점 그 사용처가 줄어들기는 하죠. 그래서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플루스토를 뽑고 즉각적으로 쌍둥이를 뽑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이제 지갑이 좀 빵빵하신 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도 무과금 유저분들이나 과금이 적으신 분들은 카투투카를 반드시 거치고 가셔야만 어느 정도 랭킹을 쫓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투투카까지도 보유해야 되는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고, 보니 같은 경우에는 뭐 스테이지에서도 잘 쓰이긴 합니다만 일반 아레나에서 보니의 역할이 굉장히 커졌어요. 이 보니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중간 허리급 라인, 그러니까 100위에서 약 30위 사이의 순위가 보니 여부로 결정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예전에 타시만큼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SR 캐릭터가 이만큼 성능을 보여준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 보니를 못 뽑고 넘어오신 분들은 일반 뽑기 소원 목록에 올리셔가지고 빨리 뽑고 잘 쓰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해야 되는 캐릭터들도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커 캐릭터라고 썼는데 사실 여기서는 앞으로 쓰일 가능성이 있는 캐릭터도 여기다 집어넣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쓰고 있지 않지만 충분히 시즌 후반부에 쓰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언제라도 교체 투입될 수 있는 그러한 캐릭터도 함께 여기다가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쓸 수 있다는 캐릭터들이 여기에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로 보시게 되면 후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테이지도 잘 쓰고 있고요. 이게 무한모드 들어가서 꿈세계 탈리사에서 한 번 정도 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도 잘 쓰이고 있긴 하지만 충분히 앞으로 더 잘 쓰일 수 있고, 로잔 같은 경우도 점점 이제 쌍둥이를 쓰신다든지 아니면 레벨이 올라가고 어느 정도 조합이 갖춰질수록 스테이지라든지 일반 컨텐츠에서 충분히 잘 쓰일 수가 있어요. 근데 로잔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아레나에서 보니보다 조금 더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니가 로잔의 역할을 거의 다 할 수 있어서 일단은 좀 안 쓰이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샤키르의 운명이 현재는 가장 중요한데 이게 무한 모드에서 쌍둥이가 등장을 해버려서 안 쓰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신규 캐릭터들이 대부분 이제 상향 평준화돼서 나오다 보니까 샤키르의 운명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전만큼은 잘 쓰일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일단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었고요. 다음으로 이제 토란을 신규 유저분들은 안 뽑았고 넘어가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토란은 엄청나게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무한모드 전에 꿈세계에서 쓰이기도 하고요. 이제 무과금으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조만간 등장하게 될 비범한 도전 베릴에서도 한번 쓰일 거예요. 그리고 시즌2 마지막쯤에 무한의 아레나에서도 토란의 힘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토란을 가지고 있으면 어쨌든 조커 픽에 알맞게 잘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너뛸 수는 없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로안도 잘 쓰이고요. 루보미르도 마찬가지로 샤키르처럼 시즌 후반부에 쓰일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이 친구도 운명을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르사도 오우거에서 이제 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지고 가는 면이 있고, 신바트가 지금 시즌 초반에 고점을 달성하는 덱에서 좀 쓰이고 있어서 소니아와 함께 날뛰고 있긴 하지만 무소과금 유저가 이걸로 고점을 내기는 좀 힘들어요. 신바트 자체만으로 이게 딜이 완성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탈렌이라든지 하라크 이런 캐릭터의 시즌 초반 입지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AD 같은 역할이 아니라 기존의 덱 자체를 빵빵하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고점을 내는데 시즌 초반에 좀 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울모스 아든도 이제 대부분 유저분들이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용량이 많이 내려온 건 있는데 울모스도 에이론과 같이 써야 돼서 아직까지는 현역이라고 좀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아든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아레나에서 충분히 활약을 할 수가 있고 울모스랑 같이 스테이지에서 에이론 덱의 핵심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무 10강을 찍으신 분들은 여전히 잘 쓰고 계실 테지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10강까지는 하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10강을 해줘야 될 캐릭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든보다는 다른 캐릭터를 시켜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현재 사용되는 캐릭터들의 티어표를 이렇게 알아봤는데 앞으로 신규 캐릭터가 나오고 꿈세계가 무한모드에 들어가고 이러한 패치들이 있게 되면 또다시 티어표는 바뀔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시즌3 초반 메타는 현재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 캐릭터를 뽑거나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번 티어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